안녕하세요. NCJ educator 이수진 원장입니다. 저희 오늘도 이렇게 만나뵈서 너무 반갑고요. 저희 되게 친숙한 아트를 활용해서 오늘 진행을 할 거예요. 저희 NCJ에서 한참 아트로 저희가 스테인글라스 아트 진행을 했었는데 저희 젤 칼라만으로 했던 그런 디자인, 그리고 올여름에는 유리조각 네일로 유행했던 필름지를 사용하는 네일을 저희가 합쳤어요. 그래서 저희 NCJ 젤과 아이네스 코리아에서 나왔던 유리 조각들 되게 다양한 버전이 있거든요. 그 아이들 두 가지를 합쳐서 밀리언 조각 네일 진행할까 해요. 왜 이렇게 수만 개의 조각들이 이루어진 그런 느낌을 연상케 한다고 해서 밀리언 조각 네일 준비했거든요. 저희 함께 조각 네일 아트 또 다른 느낌 활용해봐요. 자, 시작해볼까요? 네, 이렇게 사전 작업을 마친 후에 NCJ 베이스 젤을 꼼꼼하게 발라서 curing 들어갈게요. NCJ C27번 브라운 컬러인데요. 전체 full coat 하는 건데 공간을 좀 비우려고요. full coat 하면서 약간 중간중간 공백을 유지한 채로 컬러를 바르겠습니다. 똑같은 곳에 두 번째 two coat 진행을 할게요. 프리즘 같이 이미 커팅이 되어 있는 유리 조각 네일 같이 준비된 아이들이 있어요. 떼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. 스티커 같이 얘는 간단하게 바로 이렇게 핀셋으로 떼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저는 이 조각에 두 가지 컬러를 준비한 게 지금 얘가 되게 강하기 때문에 너무 화려해질 수 있어서 투톤으로 해서 약간 컬러가 믹싱된 느낌을 활용하기 위해 거의 발색 없는 조각이랑 이렇게 은색으로 프리즘 느낌 나는 조각 두 가지를 이렇게 핀셋으로 잘 밀착시켜 주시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모양이 나와 있는데요. 모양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저는 이제 이 모양을 좀 잘라서 저희 드라이 데칼 같이 떼어서 붙이는 거예요. 네, 얘는 이렇게 떼어서 붙여서 문질러 주시고 필름지를 떼어내면 밀착이 돼요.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교차해서 계속 진행을 할게요. 네, 이렇게 조각들을 다 붙이고 난 다음에 잔선을 넣기 위해 똑같이 사용했던 C27번 컬러를 폼지 위에 떨어서 라이너를 이용할게요. 그럼 안에 선도 조각이 난 것처럼 이렇게 빈 공간에 잔선을 넣어서 메꿔줄게요.
이 두 가지가 너무 잘 어우러진 것 같아요. 저희 NCJ top gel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 조각 네일이 정말 붙이기만 하면 될 수 있게 조각이 너무 예쁘게 잘 나서 준비가 되었고, 이렇게 얇게 밀착이 가능하다는 것과 저희 NCJ 칼라 라인이 curing 후에 미경화 제거 작업 없이 바로 이렇게 밀착될 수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. 이렇게 오늘 밀리언 조각 네일 진행을 해봤고요. 정말 글라스 같은 유리 느낌의 광택이 보이시죠? 또 여기다가 데코레이션까지 더하면은 너무 예쁘게 네일을 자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밀리언 조각 네일 오늘 이렇게 완성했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뵐게요.